사람을 도왔을 뿐인데 다음 날 문제 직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기록에는 제가 한 행동만 남아 있었습니다. 같이 근무하던 사람도 있었고 보고를 받은 사람도 있었는데 이상하게 제 이름만 남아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도와준 사람이 문제가 됐는지 알게 됩니다. 그날도 안전민원 대응 요원으로 근무 중이었습니다. 이 인 일 조 근무였고 파트너는 반대편 플랫폼에서 민원 대응을 하고 있었습니다. 환승 인파가 한쪽으로 몰린 뒤 플랫폼은 잠시 숨을 고르는 것처럼 비어 있었습니다. 열차 한 대가 떠난 뒤 안내 방송만 남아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 앞에서 한 여자가 바닥에 쓰러져 있는 걸 봤습니다. 처음엔 넘어졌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 눈이 감겨 있었고 호흡은 불규칙했습니다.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무전기를 눌렀습니다. 플랫폼 영 번, 의식 없는 승객 발견. 잠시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다시 눌렀습니다. 그제야 역장 대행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은 정식 사고로 보기엔 조금 애매한 상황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괜히 기록 남기면 일이 커질 수 있으니 조금 지켜보자는 말도 이어졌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아무도 현장으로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아까까지 있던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플랫폼엔 저와 그 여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무전기를 다시 눌렀습니다. 호흡이 불안정합니다. 직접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답이 조금 빨리 왔습니다. 조금만 더 보세요. 지금은 곤란합니다. 조금만 더. 그 말이 시간을 늘려주진 않았습니다. 여자의 손을 잡았을 때 차가운 느낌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규정보다 먼저 몸이 움직였습니다. 규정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여자를 부축해 벽 쪽 의자에 옮겼습니다. 다시 무전을 눌렀습니다. 조치했습니다. 구급 요청 바랍니다. 이번엔 답이 늦었습니다. 그 사이 플랫폼 반대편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파트너였습니다. 상황을 한번 보고 잠시 서 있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옮기셨어요? 그 말 뒤에는 아무 말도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파트너는 무전기를 내려놓고 주변을 한번 더 살폈습니다.
그리고 제 쪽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이 상황이 제 판단으로만 남게 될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구급대가 오겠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도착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계속 여자 곁에 서 있었습니다. 파트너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플랫폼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눈이 마주쳤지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은 생각보다 길게 느껴졌습니다. 여자의 호흡 소리와 안내 방송만 계속 들렸습니다. 그제야 구급대가 도착했고 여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플랫폼은 다시 사람들로 채워졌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사람들은 지나갔습니다. 그날 근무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기록은 그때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사고 보고서가 돌아왔습니다. 제 이름만 적혀 있었습니다. 현장 판단 미흡, 과잉 대응 가능성. 파트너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역장 대행은 문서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대행이라 자신도 어쩔 수 없다고, 정식 역장이 오면 다시 정리해 보겠다고. 그 말은 이상하게 계속 반복됐습니다. 곧 온다. 조금만 기다려라. 하지만 정식 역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동료들은 저를 피했고 무전에서는 제 이름이 자주 불렸습니다. 제가 한 행동은 점점 문제가 되어갔습니다. 역 입구에서 노점을 하던 김미선 아주머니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날 쓰러질 때 그 여자는 혼자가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누군가 계속 보고 있었다고, 정장을 입고 있었고 무전기를 들고 있었다고. 그 말을 역장 대행에게 전하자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었을 거라고, 씨씨티비를 보자는 말엔 점검 중이라며 넘어갔습니다. 그날 이후 김미선 아주머니는 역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노점 자리도 비어 있었습니다. 말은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 여자가 의식을 회복했고 저를 찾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병실에서 만난 그 여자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쓰러진 건 사고가 맞다고. 하지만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은 사고가 아니라고. 며칠 동안 누군가에게 계속 쫓기고 있었고 극도의 긴장 상태에서 몸이 버티지 못했다고. 그 역에 온 건 우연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공익신고 사건을 지원하던 변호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부탁했습니다. 다음에 연락이 와도 무전으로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그날 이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몇 번 왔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끊긴 뒤에도 한동안 화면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역장 대행도 저를 불렀습니다. 이번 일은 조용히 정리하는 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괜히 계약 문제까지 번질 수 있다고. 부탁처럼 들렸지만 경고에 더 가까웠습니다. 며칠 뒤 김미선 아주머니가 역에 잠깐 나타났습니다. 예전 자리에는 앉지 않았고 주변만 한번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쪽지 하나를 쥐어주고 돌아섰습니다. 쪽지에는 한 줄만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카메라는 고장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접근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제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이 남아 있었습니다. 역장 대행의 이름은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그 이름은 목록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김미선 아주머니는 그 이후로 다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노점 자리도 비어 있었습니다. 말은 그렇게 기록에서 지워졌습니다. 지금도 그 역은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내보내고 다시 받아들입니다. 사람들이 잠시 비워두고 가는 그 순간에도 플랫폼은 계속 열려 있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 사람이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기록될 사람만 정해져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기록으로 남겨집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한 번쯤 저 상황이었다면 나는 어땠을까 생각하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어딘가에서 비슷한 장면을 본 적이 있다면 이 기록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좋아요로 표시를 남겨도 좋고 당신의 경험을 댓글로 덧붙여도 좋습니다. 이 채널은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기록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전달될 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같은 일이 다른 이름으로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